아이비의 증식, 가지치기와 물꽂이, 그리고 안녕하세요, 백입니다. 아이비를 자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물꽂이 하고 있던 아이들을 카네이션이랑 같이 심는 바람에 물꽂이 하던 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추가로 물꽂이 할 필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들이 너무 자라서 이렇게 수형이 좀 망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좀 다듬어 줄 필요도 있고 해서, 그리고 이렇게 잘라주면은 오히려 줄기들이 더 튼튼하게 자랍니다. 튼튼해집니다. 이거 줄기를 자르다 보니까 보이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요 아래쪽은 얘가 힘들 때예요. 힘들었을 때고, 요 위쪽은 좀 살만하죠. <laughs> 이 영양 상태가 잎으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물꽂이 할 때는 요 아래쪽만 잘라주면 되니까 물꽂이 하기는 좋은 줄기인 것 같아요. 요 한 가닥은 엄청 잘 자랐는데 얘는 이렇게 벽 쪽으로 좀 이렇게 올려주려고 얘는 아끼고 있어요. 안 자르고. 이쪽이 좀 너무 빈약해지는데? 이렇게 좀 잘라야겠다. 줄기가 길고 그래서 잘라봅니다. 좀 안 튼튼한 아이여서. 이파리 안 떼고도 바로 물꽂이를 할 수 있으니까. 가지치기를 이만큼이나 했습니다. 이걸 다 물꽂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란다에서 자른 가지들을 다 안으로 갖고 들어왔는데요. 자, 이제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특별히 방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냥 잘라온 상태에서 아래 물에 잠기는 쪽, 거기 담길 쪽 이파리만 좀 떼내면 됩니다. 아이비가 뿌리가 나는 거를 보면은 대부분 여기 이파리 여기 있으면 여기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뿌리가 나더라고요. 아이비가 독성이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비가 올 수도 있고 피부염이 올 수도 있다고 그러는데, 혹시 만지셨다고 그러면 모르니까 좀 깔끔하게 비누를 칠해서 좀 닦으시고요. 아이가 있는 집이나 애완동물을, 반려동물들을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아래쪽에다 놓지 말고 좀 높은 곳에 올려놓거나 행잉으로 키우는 거를 권합니다. 주의를 이왕이면 혹시 모르니까 주의를 하는 게 좋잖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버티칼이 시끄럽게 해서 풍경 소리 들리시죠? <laughs> 요즘에 풍경을 좀 안쪽에다가 뒀었다가 며칠 전에 창가 쪽으로, 베란다 창가 쪽으로 옮겼거든요. 저는 그 소리 듣는 게 요즘에 낙입니다. 기분이 참 좋아지는 것 같아요. 무슨 벌레가 생겼네. 큰일 났네. 잘 봐야 되겠다, 당분간. 잎 뗄 때 좀 밉거나 벌레가 있거나 그런 거는, 이게 뭐지? 뭐가 생겼네. 큰일 났네. 끈적끈적도 하고. 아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엄마, 얘가 뭐지? 아, 얘는 순이구나. 깜짝 놀랐네. 순이 맞아? 그것도 맞나? 다 했고요. 화병을 물꽂이 할 용기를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알로카시아에 응애가 꼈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는 약을 잘 안 치기 때문에 병이 뭔지도 모르고 죽으면은 그런가 보다 하고 그랬었는데 응애가 껴가지고 율마 보내고 나서 좀 신경을 덜 썼더니 얘가, 근데 찾아보니까 그게 응애더라고요. 근데 응애가 그 전부터 있었는데 제가 막 그런 게 있으면은 그냥 잡아주고 그냥 그렇게만 했거든요. 정말 열심히 봐가지고 잡고 그랬는데 잡을 수 없는 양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귀찮고 될 대로 되라, 너 그러다가 죽으려면 죽어라. 약간 아끼던 율마가 죽고 나니까 괜히 그 원망이 알로카시아한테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멈춰야겠어. 용량이 딸려서, 용량이 아무리 딸려도 설명할 건 설명해야 돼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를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옆에 이렇게 이파리 여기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이어졌어요. 보이시나요? 여기가 원래 이렇게 가지였는데 여기를 잘라서 옆으로 이런 데서 옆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이파리를 떼줬을 거예요. 이파리를 떼주면은 여기가 이렇게 다른 이파리가 이렇게 줄기가 돼요. 또 줄기가 하나가 더 나와요.
여러분 어차피 물꽂이 하는 거 물꽂이 한 김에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용기에 대한 건데요. 요거 작은 거는 <laughs> 아이들 시럽 컵이에요. 시럽 약 먹을 때 쓰는 컵. 이거 아이스크림 통인데요. 이렇게 한꺼번에 왕창 스킨답서스하고 저는 나비란하고 이렇게 물꽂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잘 났어요. 근데 요게 딱 좋더라고요. 다른 건 많이 해봤는데 요게 딱 좋아요. 근데 요런 거는 요렇게 한꺼번에 많을 때는 키도 적당하고 딱 사이즈가 맞을 때 요렇게 하면 좋은데, 그러지 않은 경우는 이파리가 이렇게 막 둥둥 떠다니기도 하고 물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이디어를 낸 게, 아이고 이거 보이시나요? 뚜껑. 뚜껑을 칼로 자르고 오려서 이렇게 네모나게 구멍을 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파리가 끼워지도록 요렇게 이파리는 위쪽에 걸쳐지고 아래쪽으로 줄기가 나오도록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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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해서 닫으면 요렇게 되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요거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용기다 그러면은 얘들 이렇게 놓으면은 요런 건 딱 괜찮은데 키가 빠지기도 하고 안으로 빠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걸 놓고, 집에 웬만한 블럭, 요런 블럭은 하나 애들 키우면서 다 있었을 거예요. 요거 우리 애들이 이제 <laughs> 다 갖고 놀았다고 버리라고 그러는 거를 제가 뒀어요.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참 좋습니다. 어떤 사이즈든 어떤 키든 다 소화가 됩니다. 이거는 되게 편해요. 빠지지도 않고 물로도 안 빠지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두 개씩 꽂아도 됩니다. 이렇게 괜찮죠? 그리고 밑에 줄기들이, 밑에 있는 아이들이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얘가 또 밖으로도 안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씩 해도 되고. 아이고, 물 밖으로 나왔네. 병 안으로 들어가야지 최소한. 이렇게 키가 커도 되고 작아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가운데도 꽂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두 개씩 해도 되고, 그럼 햇빛 다 볼 수 있고, 특히 아이비 같이 이렇게 가지가 가늘면서 이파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몇 개 더 있어도 가능하겠죠. 좀 물꽂이 양이 좀 많아서 걱정이었고 키가 다 좀 각각 다르니까 좀 걱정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떠세요? 괜찮죠? 도움이 되셨나요? 자, 애기 화초들은 이렇게 시럽컵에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잘라서 이렇게 이파리는 위로 올라오고 줄기는 아래로 들어가도록, 그리고 이렇게 기다란 거는 이렇게 한꺼번에, 그 다음에 아이들 블럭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게 유용해요. 저희는 이렇게 나비란 이렇게 해서 이제 곧 심든지 수경재배로 전환하든지 그럴 거거든요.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나비란 이거 엄마네서 <laughs> 엄마가 저번에 잘라주신 거예요. 한 달도 안 됐어요. 아마 한 달 됐나? 날짜를 봐야겠네요. 그리고 요거 스킨답서스. 이거는 잘 기르는 엄마네서 잘라온 거고요. 잘라주셔서 가져온 거고, 이거는 참고로 제가 스킨답서스하고 좀 궁합이 잘 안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못난이들 잎 잘라서 버리면서 아까워서 그냥 이렇게 물꽂이를 좀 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너무 다르죠? 엄마가 기른 건 이렇게 예쁜데 제가 기른 건 이렇게 못난이들. <laughs> 오늘은 원래 편집을 했어야 하는데 제 핸드폰에 문제가 좀 있어서 편집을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아이비 가지치기를 하고 물꽂이를 좀 해봤어요. 물꽂이 한 김에 제가 가지고 있는 용기에 대한 팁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 또 봬요. 안녕. 미숙한 Baggy였습니다.